요즘 아이들은 이렇게 줄여 쓰더라고요. 라방. <laughs> 제 라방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어디 가요? 저, 어, 저, 일 가요? 일. 화장하신 거죠? 음, 이, 엄청 공들여서 했는데 이게 화장한 거냐고 물어보면 되게 저 상처받아요. 흑발? 흑발하라고요? 근데 너무 이제 여름인데 흑발은 좀 그렇지 않아요? 오, 잘한다. 운전 잘하네. 여러분, 저희 매니저 오빠 운전 잘해요. 언니 라이브 실시간 처음이에요. 처음이군요. 오늘 패션이 이렇게 그냥 화이트, 화이트 바지에 이렇게 입었어요. 날씨가 어제 비 진짜 많이 왔는데 우박 내리는 줄 알았어요, 진짜. 아플 것 같던데? 비 맞으면. 팬이에요. 고맙습니다. 기독교예요? 네, 저는 모태신, 모태신앙입니다. 귀걸이 보여달라고? 귀걸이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. 음, 음, 음. 지연이 불러주세요. 지연이 안녕.
일 킬로미터 앞 고가차도 진입입니다.
그쵸, 어제 소나기 대박이었어. 이쁘다. 고맙습니다. 호정씨 고맙습니다. 언니 라이브, 라이브 짱잼. <laughs> 고마워요. 비가 오고 나니까 좀 미세먼지가 거, 거, 좀 차분해진 것 같기도 하고. <clears throat>
오백 미터 앞 고가차도 진입입니다.
교회 갔다 왔어요? 어, 모태신앙인데 교회를.
칠백 미터 앞 고가차도 진입입니다.
<laughs> 그럼 모태신앙을 말하면 안 되나? 교회는, 교회를 가지 않아도 기도는 늘 드린답니다.
차로를 이용하세요.
매주 교회 가요. 네, 교회는 안 가요.
잠시 후 고가차도 진입입니다.
교회 지나서.
삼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안전운전하십시오.
<laughs> 혼자, 아니, 웃기면 웃으셔도 되는데, 음소거 혼자 음소거 하시고, 아니, 어, 이런 거, 그러시면 곤란하죠. 제 마음이 불편하네요. 아니, 웃고 아니 말하셔.
오백 미터 앞 고가차도 옆길입니다.
여기 팔십 킬로미터 이거 찍히면 날라와요. <laughs> 저 최근에 날라왔는데요. <laughs> 여러분, 속도 위반, 어? 지키시, 지키셔야 돼요. 그 돈이 아까워. 그런 게 너무 아까운 것 같아.
삼백 미터 앞 고가차도 옆길입니다.
근데, 우측, 우측 봐.
삼 차 차로를 이용하세요.
어, 그냥 쭉 가면 돼. 한 번 더. <clears throat> 하고 이 차선으로 가고. 어, 거의 다 왔네. 그쵸?
잠시 후 고가차도 옆길입니다.
<laughs> 웃기네요.
삼백 미터 앞 용산구청 이태원역 방면 왼쪽 도로입니다.
<laughs> 그 딱지, 딱지 달라면 너무 세상 진짜 너무 슬퍼.
이어서 백사십 미터 앞 유턴입니다. 일, 이, 삼 차로를 이용하세요.
그거. 그 돈이 제일 아까워. 사진만 보다 영상 보니까 새롭대.
제주도 짜장인데 뭐 톳도 있고 문어도 있고 웃긴다. 봐봐, 제주도
비슷하,
잠시 후 왼쪽
짜장 짜장인데
비슷하지 않아요?
도로입니다. 이어서 백사십 미터 앞 유턴입니다.
해산물을 얹어 해산물.
아, 오빠 어디 찍으셨어요?
잠시 후 유턴입니다.
주차장?
이어서 백사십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.
주차장 뒤쪽에.
아, 그래, 유턴 받아요, 그럼?
네.
음. <laughs> 뭐가 그렇게 웃겨요, 오빠. <laughs> 같이 웃어, 같이. <laughs>
참여자는 맞나요?
응?
참여자가 맞나요?
참여자 별로 줄고 있어요. <laughs> 얼굴만 보고 나가나 봐요. <laughs> Alright, pretty. <clears throat> 다들 주말인데 좋은 사람들이랑 좋은 시간 보내요. 궁금해요? 안 보여드릴 거예요. <laughs> 제 거예요. 제 라방이에요. 제 라이브 방송. <laughs> 라방 뭔가 입에 척척하긴 해. 라방 라방. 예쁜 누나 고마워요. 유턴 받으면 되겠다, 오빠. <clears throat> 아, 이렇게 이 차로 한번 운전하면 운전 확 늘겠는데?
어딨어요?
맞쥬?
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.
여기서도 홍보를 한번 해야겠다.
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.
여러분, 저 월요, 월요일날 어? 잘못 왔어? <laughs> 괜찮아, 우리 시간 많아. 아니, 여기 길도 한번 이렇게 구석구석 보고 카페가 숨은 곳에 많더라고요, 오빠. 다 이렇게 보면서 하는 거, 보면서 하는 거죠. 오빠 헤맬 줄 알고 우리 일찍 온 거니까? <laughs>